30만 연백 국민들의 다양한 소식과 근황을 제공하는 군 중앙군민회 방송입니다.
국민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황해도 중앙도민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황해도 체육회 주관으로 2021년 11월 13일 송추 그린랜드에서 제55주년 황해도 체육대회를 도민 여러분들을 모시고 개최하였습니다.
황해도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2, 3세들이 모여 황해도 체육대회를 벌이고자 합니다. 황해도 체육인의 축제인 제55회 황해도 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지난 한 해에 이어 올해 역시 코로나19 감염병의 확산으로 상반기 대부분의 행사가 연기 취소되는 사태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비록 코로나 때문에 규모를 대폭 축소했습니다마는 황해도의 전통과 기상을 살리고 평화 통일을 다지는 이 자리가 계기가 됩니다. 끝으로 여러분들의 만남이 오늘 다시 죽었다 살아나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손을 잡고 기쁜 마음을 같이 잠깐이나마 나누었습니다. 이 자리를 비롯해서 앞으로도 좀 더 심기일전해서 좀 더 열심히 황해도의 발전과 후계 세대에 대한 양성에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좀 더 열심히 일하시기를 같이 한번 약속을 드립시다. 아무쪼록 열심히 합시다. 감사합니다.
친애하는 황해도 체육대회 참가 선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해도지사 김기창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느덧 우리 황해도 체육대회가 55회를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매년 많은 도민들의 참여하에 고향 운동회와 같이 즐겁고 정겨운 한마당 잔치였으나 지난해부터 코로나19 팬데믹이라는 초유의 사태로 인하여 부득이 행사를 대폭 축소하여 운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매우 안타깝기만 합니다. 오늘 체육대회가 즐겁고 행복한 행사가 될 수 있도록 경쟁보다는 화합의 마음으로 임해 주시길 바라며, 아울러 경기 중에 다치지 않도록 서로가 서로를 위하면서 모든 게임을 안전하게 진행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어느덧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수단 여러분, 대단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제55회 황해도 체육대회 개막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연백군 중앙군민회에서 오늘 전해드린 황해도 체육대회 개최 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0만 연백 국민들의 다양한 소식과 근황을 제공하는 군 중앙군민회 방송입니다.